안녕하세요. 작은동자입니다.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고 각자의 새로운 오늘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보면서 기분 좋게 시작해보세요. 오늘 2월 15일, 음력 1월 18일의 운세는 뿌듯하고 보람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그동안의 수고와 노력이 열매 맺어 눈에 띄는 성과로 나타납니다. 땀 흘린 만큼 열매는 달 것입니다. 차분하게 그간의 결실을 수확하십시오. 다만 성취감에 지나치게 도취되어 자만하지 않도록 스스로 절제하시기 바랍니다. 조직의 리더라면 좀 더 높은 기준을 세우세요. 빈약한 업무 수행이나 평범함을 참지 마세요. 오늘 당신의 하루를 스스로 성취로 이끌 수 있는 동사형 인간이 되는 날입니다. 오늘의 명언, 미래에 사로잡혀 있으면 현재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없을 뿐 아니라 과거까지 재구성하려 들게 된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